네, 바쁘게 보낸 일주일. 저희들이 격주로 문화미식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주는 고재열 여행감독과 함께 여행 떠나고요. 한 주는 우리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티스트들 모셔서 감성 한 그릇 가득 채워서 단골 손님 여러분들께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예, 가을 가을 하는데요. 이 계절에 잘 어울리는 한 분 모셨습니다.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를 가지신 분이고요. 인간 첼로 이런 별명 가지신 분이세요. 지난달 새 앨범 다시 사랑을 발매하시기도 한 분입니다. 아, 벌써 많이 그 유튜브로 댓글 많이 써주시네요. 그렇습니다. 크로스오버 그룹 라비던스의 리더이자 뮤지컬 스타로 종횡무진 활약하고 계신 김바울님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 이게 단골 청취자분들께는 저희들 단골 손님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우리 단골 손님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라비던스의 김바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 지금 뭐 댓글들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뷰티폴 팬클럽
네, 팬클럽 이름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뷰티폴.
제가 영어로 이름이 폴이거든요.
아, 뷰티폴, 뷰티풀 말고 뷰티폴.
그래서 뷰티폴. <laughs> 네.
예.
네.
그러시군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팬분들 궁금한 질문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제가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다시 사랑, 이게 언제 며칠 날 나온 겁니까? 새 앨범인데요.
9월 15일이요.
따끈따끈합니다.
네.
9월 15일 날 보내주신 발매한 요 앨범 3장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시면 긴 문자 100원 샵 0951 또는 TBS 앱 통해서 우리 김바울님, 뷰티폴 <laughs> 김바울님에게 전하는 말씀이나 신장식을 응원한 말도 좋습니다.
네.
<laughs> 전해주시면 그중에 세 분, 그 유튜브 댓글로 하시면은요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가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남기셔야 되기 때문에 샵 0951 아니면은 TBS 앱으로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라비던스 고영열님도 지난 4월에 다녀가셨어요.
네. 네, 보니까 영렬이도 4월에 왔다가 인사드리고 갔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룹 활동하고 개인 활동 이렇게 동시에 진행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룹 활동할 때랑 개인 활동할 때랑 각각 어떤 각각의 활동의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매력이 있는데 다른데 확실히 그룹 팀 활동할 때가 마음이 편하고요, 훨씬. 네, 더 마음 편히 즐기면서 할 수 있고 개인 활동할 때는 어쨌든 팀의 그 개인으로서 대표로서 또 개인 활동을 하는 거라서 책임감이 엄청납니다.
아, 네네. 네. 아, 내가 다 책임져야 된다.
네, 서로 서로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각자 개인 활동할 때는 오히려 더 책임감을 갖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최근에 복면가왕 MBC 출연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자, 뭐 복면가왕 출연하셔서 노래 부르는 거 이렇게 많이들 보셨을 테고, 근데 평소 목 관리를 어떻게 하면 저렇게 매력적인 저음을 유지할 수 있지? 이런 궁금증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목 관리라고 하면 그냥 잠을 잘 자고. 네, 뭐
미녀는 잠꾸러기 이런 거랑 비슷한 겁니까? <laughs>
저희가 잠이 그래서 진짜 많아요. 이 목이 잘 쉬어줘야, 잠을 잘 자야 목이 이제 회복이 빨리 되기 때문에.
네네. 네네.
네.
그러셨구나. 혹시 이 저음 때문에 뭐 재밌는 이야기, 에피소드도 있다고요?
재밌다기보다는 이게 저음이 이런 공간에서 말하면 계속 울리잖아요.
예, 울려요, 울려요.
웅, 웅, 웅. 그래서 사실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도 너무 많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출석 부르면 이제 제 목소리가 튀긴 튀니까 뭐 김바울 네 이렇게 하면 <laughs> 학교 다닐 때는 또 더 성악가처럼 보이려고 네 괜히 <laughs> 교양 수업 때 뭐 네.
예. 그러셨구나. 전 대학 다닐 때 연극을 했었는데 이 고깃집 같은 데 가서 회식을 할 때 음식을 추가로 시킬 때 누구 목소리에 가장 먼저 반응하나 이게 레이스가 붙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저음으로 쫙 해야지 거기서 고음으로 한다고 해서 잘 안 들리거든요.
잘 안 해. 네.
그래서 이제 연극반 하는 사람들도 이제 목소리를 이렇게 발성 연습을 많이 하니까 물론 뭐 노래하시는 분들과는 다르지만 예.
아, 아니.
누가 고깃집에서 제대로 가장 먼저 확실하게 고기를 시킬 수 있나 이런 경쟁을 하기도 <laughs> 했습니다. 자, 첫 곡 한번 들어볼게요.
네.
팬텀싱어 3에서 노래했던 곡이죠. 그리고 다시 사랑이라고 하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새로 9월 15일 날 나온 따끈따끈한 새 앨범에도 실린 곡입니다. 스마일.
네. 네.
예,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7398님, 와 라비던스 리더 김바울님 무심코 보다가 눈 띠용됐네요. 가을에 어울리는 목소리. 정님 목소리 너무 멋져. LJS님 바울님 넘넘 반가워요. 가을 냄새 물씬 풍기는 앨범 감사해요. 이 가을 바울님 목소리에 빠져 삽니다. SS55님 스튜디오에 조명 켜셨나요? 눈부셔라. 키긴 켰는데 이렇게 눈부시진 않았어요. 라라님 면접 프리패스상. 예, 이런 말씀도 주셨어요. 예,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김바울님의 스마일 라이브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Smile though your heart is aching. Smile even though it's breaking. When there are clouds in the sky, you get by. If you smile through your fear and sorrow, smile and maybe tomorrow you'll see the sun come shining through for you. Light up your face with gladness, hide every trace of sadness. Although a tear may be ever so near, that's the time you must keep on trying. Smile, what's the use of crying? You'll find that life is still worthwhile if you just smile. Light up your face with gladness, hide every trace of sadness. Although a tear may be ever so near, that's the time you must keep on trying. Smile, what's the use of crying? You'll find that life is still worthwhile if you just smile.
오!
감사합니다.
네. 박정민님, 와, 목소리 가을하고 딱이네요. 솜이신님, 와우, 가을 가을 smile. 그랬잖아요, 제가 가을이랑 딱 맞는 분 나오신다고. 바울님, 0279님, 바울님 노래소리에 금요일 밀리는 도로가 음악회 온 것 같아요. 고즈넉하니 운치가 있어요? 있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예, 지금 감기 걸리신다고. <laughs> Good. 제일 좋아하는 라디오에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나오다니 너무 행복한 금요일 퇴근길입니다. 4044님 벌써 갑자기 크리스마스 생각납니다.
와우.
행복한 금요일이에요.
<laughs>
그러네요. 예. 뭐 마이클 부블레나 뭐 냇 킹 콜이나 이런 느낌도 막 나요.
아, 마이클 부블레 정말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예.
네.
예, 예. 그 크리스마스 캐롤 참 많은데 최근 가수들이 옛날에 머라이어 캐리 캐롤이 있었고 최근에는 마이클 부블레 캐롤을 계속 매년 다시 듣게 되는데 그런 느낌이신가 봐요.
네. <laughs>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제가 이 가장 이럴 때 그 행복하거든요.
네.
금요일 날 저 혼자 스튜디오에서 <laughs> 바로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많은 분들 한번 모시고 저희들도 이런 그 공개 행사, 공개 방송 행사 하면 좋겠다 싶기도 합니다.
음. <laughs> 아.
자, 지난달 9월 15일 날 다시 사랑 새 앨범 발표하셨어요.
예. 네.
요즘은 이게 되니까 이게 그냥 CD가 아니라 하나의 화보집 같은 느낌이에요.
그쵸.
예.
네, 이번에 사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전날 컨디션이 괜찮았는지 사진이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아니 뭐 예. 평소에 그 면접 프리패스 상이에요. 이렇게 지금 아까 나왔으니까.
아, 그 면접 프리패스상이 제 복면가왕 때 가면 이름이 면접 프리패스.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전 잘생겼다는 얘기를 그렇게 하셨나 보다 했어요.
네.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예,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사진도 많고 그 가사나 또 뭐 이런 등등 써놓은 거 보니까 야, 정말 화보집이구나.
네.
<laughs> 기념으로 요즘은 사실 CD로 음악 듣는 분들 많지 않은데 이 기념이 되겠다.
맞아요.
두고두고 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자, 이 앨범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다시 사랑.
네, 다시 사랑 9월 15일에 발매되었고요. 저의 첫 개인 앨범입니다. 근데 이게 준비할 때 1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네. 꽤 오래 걸렸네요.
네, 원래는 한 5곡 정도를 미리 녹음해서 먼저 미니 앨범으로 내려고 했었는데 시기적으로 계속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아, 이렇게 밀릴 거면은 더 녹음을 추가로 해가지고 아예 정규 앨범으로 내자 해서 1년 동안 준비해서 이제 다시 사랑이라는 앨범을 내게 됐는데요.
네. 아. 네네. 네.
저의 그냥 1년 동안의 뭔가 그런 발자취들이 담겨있는 곡 같습니다.
네. 오히려 그 완성도를 더 높여서 한 장의 앨범으로.
네. 네.
다시 사랑이 이제 앨범 CD 이름이 CD 명칭이자
네.
이 타이틀곡이죠.
타이틀곡. 네.
가사를 쭉 보니까 이 결혼 축하 딱인데 보니까
축가로 부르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진짜로 그렇죠. 예, 여러분들 이제 뭐 <laughs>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듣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김바울님은 알아도 다시 사랑 요거는 앨범으로 나온 이제 막 앨범으로 나온 노래니까 앨범 타이틀곡 CD로 앨범으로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눈에 알 수 있었죠. 두 눈에 가득 찬 아픔들 어쩌면 신이 또 한 번 어설픈 우리에게 준 기회. 사랑하고 싶어요. 처음으로 난 간절히 원하고 있죠. 처음 눈을 뜬 작은 새처럼 내 세상엔 단 한 사람 살아가고 싶어요. 그대 곁에서 초라한 삶이 어두워 당신과 함께 늙어가면서 당신과 함께 생을 마치고 싶어. 이 밤만 부디 한 번만 내게도 허락되길 바래요. 사랑하고 싶어요. 처음으로 나 간절히 원하고 있죠. 처음 눈을 뜬 작은 새처럼 내 세상엔 단 한 사람 살아가고 싶어요. 그대 곁에서 초라한 삶이 어두워 당신과 함께 늙어가면서 당신과 함께 생을 마치는 내 작은 단 하나의 소원.
아, 좋네요. 처음부터 이거 결혼 축하 좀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쓰신 곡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부르고 완성되고 나니까 가사랑 멜로디나 분위기가 축가로 부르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은혼식이나 금혼식처럼 좀 연세가 들은 다음에 그런 리바이벌 웨딩 뭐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그럴 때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나 나이 들어서 늙어 죽을 때까지 하는 게 단 하나의 소원이래잖아.
<laughs> 네. <laughs>
근데 이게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장난하냐 이런데 저런 목소리로 그게 내 소원입니다 하면 믿고 싶어지죠.
아니요, 아니요. 목소리 너무, 너무 좋으세요, 목소리.
믿고 싶어지죠. 예, 예.
<laughs>
아, 이게 보니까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많이 해요.
네.
예, 크리스마스 목소리다.
<laughs>
크리스마스인 줄 가을 겨울에 특화된 가수신가 봐요. <laughs> 목소리가. 뭐 크리스마스 때 무슨 계획 있으세요?
아, 크리스마스 때 아직 공개는 안 됐는데요.
예.
12월 23일에 네, 그 존노 라비던스의 우리 팀 존노 제 친구가 공연 단독 콘서트를 합니다.
두구두구 최초 공개. <laughs>
근데 그때 저랑 이제 건아가 함께 참여해서 그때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곡들 캐롤들 많이 불러드릴 거니까요.
네, 네. 아. 아. 네네네.
그때 오셔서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12월 23일 날 사실상 라비던스 <laughs> 공연처럼 이렇게 되네요.
네. 네.
23일 날 크리스마스를 앞둔 공연이 있다니까 아직 뭐 한 두 달 남았지만 미리미리 준비들 하세요. 줄을 서세요. 예.
<laughs>
그 인스타 하시나요?
네, 합니다.
어떻게 찾아 들어가면 돼요?
사실 인스타그램에는 폴킴으로 아니면 김바울로 검색하셔도 네, 계십니다.
폴킴은 딴 분 계시지 않습니까? 가수?
그래서 그분들의 많은 팬분들이 저를 잘못 태그하실 때가 있는데 그래서 네이버 검색창에 김바울이라고 치시면은 거기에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
예. 네네. 아, 그렇구나. 예.
네.
자, 이 여러 활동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예. 그 혹시 이 뭐 뮤지컬이라든지 배우라든지 워낙 뭐 얼굴이 잘생기셔가지고 목소리도 좋고 해서 뭐 뮤지컬, 브라운관, 영화 등등 활동 계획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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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지컬 지금은 지저스 크라이스트 수퍼스타 연습 중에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11월 10일에 이제 첫 공연이 시작됩니다.
음.
그래서 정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 없으셔도 이 작품 자체가 너무 훌륭하고 좋아서 연습하면서 제가 거의 매일 울고 있거든요.
음. 음.
너무 이 되게 작품이 너무 좋아서 꼭 한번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네네네. 네.
어, 뮤지컬도 계속 하면은 너무 좋고 그 매체 연기도 사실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 이게 쉬운 일은 아니라서 열심히 또 연기 공부도 하고 하면서 네, 이제 계속 해야죠.
네. 네네. 아, 지금 공부하고 계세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네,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아하, 그러시구나.
네.
아, 충분히 뭐 그러고도 남으실 것 같아요. 목소리 하며 이 목소리 좋고 연기도 잘했던 유명한 노래도 잘했던 한석규 씨 있잖아요.
아, 정말 네, 최고입니다.
목소리 죽여주거든. 예, 그러면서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사실은 굉장히 잘했던 강변가요제 출신의 성우 출신의 이런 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충분히 김바울님도 우리 뷰티폴 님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뮤지컬 곧 11월 달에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예, 12월 달에는 또 추석이란다.
네. 네.
크리스마스 공연 있고 지금은 열심히 새로 나온 음반 홍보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곡 들어야 될 시간인데요.
네.
써니킴님 따뜻한 목소리 바울님 최고. 알렉스님 와우 라비던스 바울님의 힐링이에요. 까까다스님 늦게 퇴근하고 교통정체 갇혀 있었는데 순간 분위기 좀 재즈바가 되어버리네요. 잘 들었습니다. 드라마 OST 같아요.
감사합니다.
목소리 또한 천상의 바리톤 노래 목소리 푹 빠지게 만드네요. 근데 진짜로 크리스마스를 떠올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예, 12월 23일 기대하세요.
<laughs>
<laughs> 캐롤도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습니다.
네.
자, 마지막 곡 들어야 될 텐데요. 새 앨범에 수록된 바람도 지우지 못한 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예, 제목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 어떤 노래인가요?
이 곡은 송영주 선생님이 제 목소리를 생각하시면서 떠올리면서 갑자기 아침에 문자로 바울 씨 목소리 생각나서 멜로디를 한번 그려봤어요 하면서 이제 녹음 파일로 보내주셨던 곡인데 거기에 바람도 지우지 못한 이것도 굉장히 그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게 하는 가사들입니다.
네네. 아. 네.
들으시면은 지금 계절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에요. 네.
예, 목소리 자체가 계절과 잘 어울려요. 더군다나 이 목소리가 떠올라서 작곡가 선생님께서 곡을 만들어줬다. 최적화된 노래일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 오늘 이번 주 프로그램 예, 저희 신장개업의 마지막으로 우리 김바울님의 바람도 지우지 못한 음원으로 들으면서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